근엄한 듯한 이 고양이. 하지만 츄르만큼은 절대 거절할 수 없는 귀여운 고양이 지코입니다. 여기 들어놓은 이 고양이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진정한 개냥이 꾹꾹이에요. 지코는 여러 병원을 전전하던 유기묘 출신이에요. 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건강한 고양이입니다. 꾹꾹이는 잘 부탁드린다는 메모와 함께 유기됐어요. 엄마랑 빨리 떨어진 탓인지 어디에서나 꾹꾹이를 한다고 합니다. 비록 힘든 과거가 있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행복하고 안락한 공간에 살게 됐지요. 그럼 지금부터 두 고양이의 입주일기 시작해볼까요? 높은 곳을 좋아하는 지코, 그의 오후 일과는 꾹꾹이 관찰하기, 창밖 풍경 구경하기, 캣 콘도에 올라가 휴식하기. 노는 것을 좋아하는 꾹꾹이는 높은 곳보다는 낮은 곳을 더 좋아해요. 구석지고 아늑한 곳에 머무르며 오후 시간을 보냅니다. 바닥도 참 좋아하고요. 각자의 휴식과 놀이를 마치면 즐거운 식사 시간이에요. 둘 다 다이어트 중이라는 건 비밀. 하루 일과를 마치고 두 고양이 모두 잠을 자러 갑니다. 각자의 보금자리에서요. 오늘 하루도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놀러와요.